자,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루트 에이비의 값은, 자, 봅시다. 우리가 구할 게 루트 에이비죠. 자, 루트 에이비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 형태, 따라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삼. 루트 삼은 나갈 수 있죠? 육 루트 오가 됩니다. 답은 오 번. 다음 등식이 주었을 때 자연수 A 값은, 자, 다 근호 안으로 집어넣으라는 얘기인가요? 봅시다. 루트 삼분의 루트 이십 역수 루트 오분의 루트 육 약분되고요. 따라서 루트 팔이 됩니다. A는 팔이죠. 답은 사 번. 자, 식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하면 되죠. 루트 십이분의 루트 삼이므로 약분돼서 루트 사분의 일, 즉 이분의 일입니다. 틀렸네요. 다음 루트 삼분의 루트 십육은 나갈 수 있으니까 사 곱하기 루트 팔은 이 루트 이, 구는 삼이죠. 약분할 건 약분하고요. 루트 육분의 삼이요. 분모 유리화하면 육분의 육 루트 육이므로 마저 약분돼서 루트 육 맞습니다. 자, 다음은 마이너스 팔 루트 육분의 이 루트 삼십 약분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오 맞습니다. 자, 다음은 마이너 루트 칠분의 마이너 이 루트 십사 약분할 것도 약분하고 플러스가 됐죠. 이 루트 이 틀렸네요. 자, 옳은 건 니은 디귿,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주어진 식을 a 루트 b꼴로 고칠 때 유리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오십육부터 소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이건 나갈 거니까 우리 제곱수로 나눌 거예요. 음, 더 없죠? 나갈 수 있는 게. 따라서 사가 나가는 건 이죠. 이 루트 십사, a는 이입니다. 자, 다음 백팔.
구는 삼이고 사는 이로 나가죠. 즉 육 루트 삼이 되고 b는 삼, a, b는 이 곱하기 삼이므로 육. 답은 삼 번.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십팔은 구, 이, 십팔이죠. 따라서 삼 루트 이 맞네요. 자, 이 번 이십칠은 구, 삼, 이십칠. 따라서 삼 루트 삼 맞죠. 삼 번 사십오는 구, 오, 사십오, 삼 루트 오 맞네요. 사 번 백오십은 오, 삼십오, 오, 육에 삼십. 따라서 오 루트 육입니다. 틀렸고요. 자, 오 번입니다. 이백오십, 이십오로 나누면 십. 따라서 오 루트 십이죠. 맞습니다. 옳지 않은 건 사 번. 루트 영 점 영삼을 근호안엔 수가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되도록 b분의 루트 a꼴로 나타냈을 때 두 자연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그러면 분수를 바꾸면 되니까 백분의 삼 루트가 되고 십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자, 따라서 b는 십이고 a는 삼이 되죠. A 더하기 b는 삼 더하기 십이므로 십삼입니다. 답은 이 번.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유리수 k 값은, 자, 먼저 분수로 바꾸면 천분의 십이 꼴 백 곱하기 십분의 사 곱하기 삼 꼴 제곱수를 만든 거죠. 나가지면 십 루트 십분의 이 루트 삼, 분모 유리화하면 백분의 이 루트 삼십. 자, 다 됐죠? 따라서 이것은 백분의 이 루트 삼십이고 마저 약분하면 오십분의 일 루트 삼십이 됩니다. 즉 k는 오십분의 일이네요. 답은 삼 번. 자, 다음 어, 제곱근 값이 주어졌을 때 주어진 식의 값은, 자, 그러면 천이백삼십이랑 백이십삼을 주어진 식 형태로 바꾸면 되죠. 따라서 루트 천이백삼십은 십이 점 삼 곱하기 백 형태로 볼 수 있고요. 십 루트 십이 점 삼입니다. 루트 십이 점 삼의 값은 삼 점 오영칠이니까 십 곱하기 삼 점 오영칠이라고 할 수 있고, 따라서 삼십오 점 영칠이라고 할 수 있네요. 다음 루트 백이십삼은 일 점 이삼 곱하기 백 꼴 십 루트 일 점 이삼, 루트 일 점 이삼은 일 점 일영구죠. 십 곱하기 일 점 일영구, 따라서 십일 점 영구입니다. 자, 이걸 빼야겠죠. 이제 삼십오 점 영칠 빼기 십일 점 영구. 자, 빼주면 팔, 구 점 삼, 이, 이십삼 점 구팔입니다. 답은 이 번. 자, 다음 중 루트 오 점 육은 이 점 삼육육이면 이용하여 그 값을 구할 수 없는 것은? 자, 하나씩 해야겠죠. 일 번 루트 영 점 영오육은 백분의 오 점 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십분의 이 점 삼육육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 값을 구할 수 있죠. 자, 다음 이 번 십분의 십사, 오 점 육으로 만들려면 사를 곱합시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 사를 곱해야 되니까 사십분의 오십육. 자, 이걸 또 십으로 나누면 분모 분자에 십으로 나눈 거예요. 꼴로 만들 수가 있죠. 즉 이분의 이 점 삼육육 약분할 수 있습니다. 일, 이, 육, 십이, 일 남고 이, 팔에 십육, 이, 삼, 육. 값을 구할 수 있죠. 삼 번 루트 이십이 점 사를 우리 오 점 육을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오 점 육 곱하기 사 형태죠. 사가 나가지니까 이 루트 오 점 육, 따라서 이 곱하기 이 점 삼육육이 되니까 그 값을 구할 수 있네요.
사 점 칠삼이. 자, 사 번. 오십육을 오 점 육으로 바꾸려면 루트 오십육은 오 점 육 곱하기 십 형태. 자, 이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자, 그리고 마지막 오 번. 오백육십은 오 점 육 곱하기 백 꼴, 따라서 십 루트 오 점 육, 십 곱하기 이 점 삼육육, 이십삼 점 육육이 되네요. 따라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조건이 주어졌을 때 루트 육십을 a, b를 이용해 나타내면, 자, 육십부터 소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자, 따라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가 나가니까 이 루트 삼 곱하기 오 형태. 이때 루트 삼이 a니까 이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 꼴, 이 곱하기 a 곱하기 b, 이 에이 비입니다. 답은 오 번. 자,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자연수 a의 값은, 자, 우리가 대각선 곱하면 된다는 거 배웠습니다. 따라서 오 에이는 십이죠. a는 이입니다. 답은 일 번. 다음 등식이 주어졌을 때 두 유리수 a, b에 대해 주어진 식의 값은, 자, 이것도 분모 일로 보고 대각선을 곱할까요? 그러면 a 루트 육이 십이는 오 루트 삼, 양변을 루트 십이로 나누면 a는 루트 십이분의 오 루트 삼, 약분할 건 약분하고 루트 사는 나가죠. 이분의 오가 됩니다. 자, 다음 여기 분모 일로 보고 대각선 곱하면 되죠. 따라서 이 비 곱하기 삼은 칠, 육 비는 칠이므로 b는 육분의 칠입니다. 우리가 구할 식의 값 에이비, a가 이분의 오, b가 육분의 칠. 따라서 십이분의 칠, 오, 삼십오. 답은 오 번. 다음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 육 루트 오 곱하기 이분의 이 루트 삼분의 일 곱하기 역수 오분의 루트 육. 약분하면 더 없죠? 분모는 오고 분자는 삼 루트 십이 되네요. 따라서 답은 오 번. 주어진 식을 계산하면 자, a 루트 b꼴로 고치면서 역수합시다. 그러면 이 루트 삼, 십이는 이 루트 삼이죠. 역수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분의 삼. 그리고 한꺼번에 약분합시다. 자, 루트 이랑 루트 이 곱하면 이죠. 그러면 사. 그래서 요렇게 하나 약분되고 요렇게 약분되겠네요. 그리고 더 보이는 거 없죠? 부호는 마이너스고 분모는 이제 없고 루트 삼이 두 개니까 삼 곱하기 삼. 따라서 마이너스 구. 답은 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세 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붙여 만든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비디는 사 루트 오일 때 선분 비씨의 길이는 이 길이를 구하는 거죠. 자, 결국 이 형태가 직각삼각형 형태고 피타고라스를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정사각형이라 했으니까 씨디의 길이를 x라 하면 비씨의 길이는 x가 세 개, 삼 엑스죠. 자, 피타고라스 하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이 사 루트 오의 제곱과 같습니다. 자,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삼, 삼, 구 x제곱은 사, 사, 십육 곱하기 오 형태, 십 엑스제곱은 오, 육에 삼십, 오, 육, 팔십, 양변 십으로 나누고 x제곱이 팔이므로 x는 뿔마 루트 팔, 뿔마 이 루트 이. 이때 비씨는 영보다 크죠. 길이니까 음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x는 이 루트 이입니다. 우리가 구할 건 선분 비씨죠. 비씨는 삼 엑스였고 우리 x값 구했으니까 삼 곱하기 이 루트 이, 육 루트 이가 됩니다. 답은 일 번.
가로의 길이가 이 루트 삼, 세로 길이가 루트 육인 직육면체의 부피가 십이 루트 이일 때 직육면체의 높이는? 자, 직육면체 그냥 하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로 길이가 이 루트 삼, 세로 길이가 루트 육, 높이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부피 구하면 밑넓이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높이를 하면 그 부피가 십이 루트 이다. 자, 약분할 건 약분해주고, 자, 따라서 높이 h는 루트 삼이 두 개니까 삼이죠. 삼으로 나누니까 삼분의 육, 즉 이가 되네요. 답은 이 번. 다음 주어진 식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 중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우선 소인수분해는 해야겠죠. 따라서 오 루트 오 곱하기 루트 a, 오 루트 오에이, 즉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오에이는 자연수의 제곱꼴 형태가 되어야 되는 거죠. 즉 a는 오 곱하기 자연수의 제곱꼴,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오 곱하기 일의 제곱 형태, 따라서 a는 오입니다. 다음 식이 주어졌을 때 두 유리수 a, b에 대해 b분의 a 값을 구하시오. 자, 칠십오는 오 루트 삼, 따라서 a는 오네요. 자, 영 점 영영팔은 천분의 팔, 따라서 십 루트 십분의 이 루트 이 꼴 약분해주고 분모 유리화하면 오, 오, 이십오 루트 오 꼴이죠. 따라서 b는 이십오분의 일입니다. B분의 a는 a 나누기 b인 거고 a는 오 나누기 이십오분의 일이므로 오 곱하기 이십오, 백이십오가 되네요. 다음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이에프비의 넓이가 십이인 정사각형이고 사각형 에이디지에이치는 넓이가 이십칠인 정사각형일 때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 자, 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자, 힌트는 넓이고 여기가 십이, 여기가 이십칠이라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십이, 따라서 이 루트 삼입니다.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루트 이십칠이고 구, 삼, 이십칠이니까 삼 루트 삼이겠네요. 따라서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이 루트 삼 곱하기 삼 루트 삼, 육 곱하기 삼 형태 십팔, 넓이는 십팔입니다. 겉넓이가 칠십이인 정육면체의 대각선 길이를 구하시오. 자, 정육면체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우린 겉넓이가 힌트가 나왔죠. 겉넓이는 한 면 넓이 곱하기 육, 따라서 x제곱 곱하기 육이 겉넓이고 칠십이, x제곱은 십이, x는 루트 십이니까 사, 삼, 십이, 이 루트 삼이 되죠. 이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대각선 길이입니다. 자, 따라서 이런 식으로 해서 직각삼각형 하나 생각할 수가 있고요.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이죠. 자, 그러면 삼 번 에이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삼의 제곱, 루트를 씌우면 되고 이, 사, 사, 삼, 십이, 십이, 따라서 이십사, 사, 육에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이 됩니다. 자, 그리고 비씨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이었죠. 자, 다시 이제 에이씨의 길이는 이 루트 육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삼의 제곱, 이십사 더하기 십이죠. 삼십육, 육. 따라서 대각선 길이는 육입니다. 자, 이렇게 식을 써서 하면 좀 더 시간이 오래 걸리죠. 좀 더 간편하게 구할 수 있죠. 우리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a 루트 이였습니다. 이때 a를 한 변 길이죠.
따라서 한 변 길이가 이 루트 삼이기 때문에 대각선 에이비의 길이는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꼴로 하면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맞죠? 자, 이건 정사각형에 대한 공식이고요. 입체도형의 대각선, 정육면체의 입체도형의 대각선은 a 루트 삼입니다. 역시 a는 한 변 길이, 즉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꼴, 따라서 이 곱하기 삼이죠. 바로 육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세한 풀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분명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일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앞날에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다는 자부심에 지금껏 선생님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해주세요.